우와. 올리야, 너 아까 먹었잖아. 이거 또 먹고 싶어? 이따 줄게. 오늘 하루에 하나야, 이건. 알았지? 많이 먹으면 이빠이야에서 선생님 하루에 하나만 먹으래. 이런 거. 이따 딴 데로 옮겨놔야겠다. 몰리 때문에 안 되겠네. 다 했어, 이거? 다 먹었어, 빼서? 안 빼먹은 데 없어? 응, 깨끗이 잘 먹었네.
바로 여기 봐봐. 뚜뚜뚜뚜.
막, 어머. 우비를 입히면 몰리는 안 씻겨서 좋은데 이제 우비랑 신발을 빨래를 해야 돼요. 휴. 스타일러에 건조 기능으로 말려주면 냄새도 하나도 안 나요. 몰리야, 일로 와 빨리. 일로, 일로 침대로 올라와. 말려야지. 일로 올라와. 올라와. 옳지. 누워. 옳지. 그러니까.
김몰리, 김김 김몰리. 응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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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람 엄청 분다, 몰리야, 그치? 슝슝슝 슝. 산책을 다녀오겠습니다. 여름에는 산책을 새벽에 했는데 이제 날씨도 약간 추워지고 해서 좀 늦게 나와도 괜찮더라고요. 멀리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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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먹으면 안 돼. 와. 와. 이게 와, 맛있겠다, 몰리야. 맛있게 먹어. 물 떠서 가야지. 몰리 물 많이 먹잖아. 응? 응? 물 안 떠서 갈 거야? 응? 몰리야. 우짜, 물 떠서 가야지. 응? 우리 물 많이 먹잖아요. 응? 아! 몰리야.
삶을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방을 만남과 사교의 장소로 바꾸게 되었다.
먹어.
이게 이거 계란 풀어서 이거 찍어 먹는 건가?
응.
주제를 한 번씩 오세요.
근데 너무 그렇게.
아, 알았어. 이건 샤브샤브가 아니다.
응. 아홉 시 드디어 쉽니다. 나만의 시간. 오늘은 책을 보면서 좀 밤을 보내겠습니다.
아, 너무 안 돼요. 여기 다 수학 안 되는 친구들, 저 뭐 조셉, 우리 우리 여사님도 여사님도 훨씬 저희보다 나으신 거예요. 알타리를 이렇게 해가지고 몇 개 쉬었고 그게 도대체 나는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안 되니까 나도 지금도 머리, 이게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요. 하는 말이 학교는 오는데 그 화단을 가리키면서 화단, 화단, 응, 거기 앉아있는 건 앉아 있
올리가 너무 침을 흘려서 간식을 하나 줄게요. 그때산
친구를 만났어. 그 친구가 돈 벌러 가자. 그래서 그래서 돈 벌러 가자 해서 그래서 어떠냐? 이제 이제 맞아 남자는 좋아 좋답니다. 아 그래서 내가 아 그럼 한번 해보죠. 이제 그래봤어요 그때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이제.
뭔가 훨씬 차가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무게감이 있지 않아?
어. <laughs> 구리가 너무 짖어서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. 우리 구리 안 놀아줄 거면 가고. 너 놀아줄 거야? 구리는 놀고 싶어서 계속 몰리 따라다니면서 짖는데 몰리가 안 놀아줘요. 응, 가자. 한 바퀴 엄마 잘 가보자. 빨리 와봐. 저기 한 바퀴 돌아보자.
시장. 안녕. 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어서 오세요.
세 마리, 여섯 마리 주세요. 세 마리, 세 마리 포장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아, 아까 갔다 오셨구나.
네, 현금 가지고.
죄송해요.
아, 아니에요.
우리가 저기 노인네들이라서
아,
확인하기가 좀 저거하고 바쁘니까 늦게 일찍 들어오고 일찍 나오고 일, 늦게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래요.
아, 네. 음, 음. <laughs> 안 할 거야? 맛있어?
걔 이제 걔 이제 아니 한 살 안 됐는데 어 걔 되게 짧 생각보다 짧.
근데 보통 그런 개들이 엄청 뛰고 이런 걸 좋아해요. 민첩하고 막 운동을 많이 좋아하는 개들이에요.
음. 걔 내가 그 젊은 애가 키우는 젊은
어, 좋은 냄새 나요. 애기 냄새.
되게 관리받는 애.
아, 진짜 좋은 냄새 나.
대어지도 얼굴에 침 한 바가지 묻혀와가지고
뭘로 관리하는데요? 쟤는?
제 스팀 타월로 다 닦고 얼굴을 맨날 목욕 못 시키잖아.
아, 스팀타올.
침, 침, 침으로 그러니까 뜨거.
근데 저 향이 향이 무슨 향이냐고요? 저도 냄새 너무 좋더라고요.
아, 에센스, 에센스.
샴푸예요? 아,
아, 강아지 에센스가 있어요?
어, 어 몰랐어요?
몰랐어.
아 진짜?
우와.
대기세 저기 동그란데 열면 아 그 가방 안에 있다. 안에 길어서 안에 놔.
우와, 강아지도 에센스가?
음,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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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
이거 뿌려서 빗질하면 털이 좀 보드라워져요.
우와, 깜짝해. 아.
근데 다른 것도 써봤는데 아, 어 맞아요, 맞아요.
삼사패시면 쿠팡인데? 오.
향이 안 좋더라고요. 그 애견용품 샵에서 샀는데 그래서 화장실 방향제로 <laughs> 했어요.
화장실에 못 봤어? 화, 화장실에 거기 애기 뿌- 애들 뿌리는 거 그 미용실에서 뿌려주는 거 있거든. 내가 샀다가 어, 이 무슨 아저씨 냄새 그래 화장실에 쓰고 있어 지금.
근데 그 향이 싫더라고요. 화장실 가야 돼. 저기만 쳐다보고 있어.
어, 저렇게. 애타 애타.
귀여워.
그래서 맨날 민망하게 어디 데려가거나 공원 같은 사람들이 간식 주면서 놀리고 오면은 얘 밥 안 줘요?
어.
막
아, 웃겨.
아침에 일어나서 내 거 물고 나가자고 그래서 차 타고 한 바퀴 돌고 좀 마음이 짠하더라고. 못 나가니까 쉬는 날인데.
그러니까
만들다가 진짜 너무
내 냄새 안 맡아가지고.
소 간.
네.
아 진짜 그 어, 진짜 강아지들 완전 미치게 붙어요.
네, 진짜 간. 이게 냄새가.
잘 놀 것 같은데 어, 뛰어놀고.
맞아. 아니야.
아, 원래 쫓아오고 그래.
얘는 되게 쫓아오는 걸 좋아하거든.
그래서 쫓아오고 지내.